거기 앞이야.
준민아 여기서 조심하자.
아, 내가 심판 봐줄게.
뒤에서 말해줘.
아이고. 나이스.
아, 늦었다, 늦었다.
제발, 보여줘. 보여줘.
알았다.
아, 야, 쏘리.
걸려줘, 걸려줘. 위험하다, 이거 날려야겠다.
사이드 좀 봐.
왼쪽 뛰어, 왼쪽. 준민아 가.
나이스.
툭. 아이.
자, 우리 둘둘 보자. 둘둘 위에 둘 아래 둘.
마무리해!
아이고.
사람 보자. 야, 반대 올라가줘, 반대 올라가줘, 반대 올라가주라고.
야.
나한테 맡기고 갈 때는 올라가. 올라가서 하고 바로
여기서 우리가 왔다 갔다 할게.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 왜 심판 제대로 안 보는 거야?
아이, 반칙 아니라고.
핸들이잖아, 핸들.
그게 내 맘이지. 씨.
바로 가.
뒤에 가서 네가 봐.
심판.
무조건 핸들이야? 손에 맞으면?
공부 좀 해. 가서.
손에 맞으면 무조건 핸들이냐고.
아, 방금 완전히 그 골로까지 넘어갈 수 있었는데 맞아가지고 안 나갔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의성이 없었어.
나 있다.
아이고, 뒤로 와.
내 맘이야. 목발까지 있게 해줘?
준민아 가운데 막아줘.
맞춰볼래?
목발 짚게 해줘?
해봐.
앞에. 아, 늦었다.
해봐, 해봐.
고소할 거야.
걸리고 승환이 있고 나 있고
<laughs> 아니, 지금 나쁜 거 불러가지고.
스캔대로 고소한다.
승환이 있고
어?
합의란 꿈도 꾸지 마.
앞에 나.
아, 어.
마무리해! 마무리하고 와!
아우.
뛰는 것만, 뛰는 것만.
나이스. 그냥, 아.
아니 한 명만 봐, 한 명만 봐. 뒤 빠지는 거 현성이 뒤 빠지는 거.
얘 팀은 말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 치우기가 딱 여기 들어갔으면 여기 팀 1등 하겠다.
Nice. Go, go. Nice 잡고.
때려! 아.
안돼 멀어졌어. 내려 내려.
아.
거기 봐, 거기 봐, 거기 봐.
스트라이크가 없네.
뛰는 거 내가 승환이 형 봐, 승환이.
아, 나 좋다.
너 레오 맞았구나.
해결. 아, 빨리 올라가야 돼.
아이고.
빨리 올라가, 올라가.
4대2다 그래도. 나이스. 아.
뒤에, 민수 봐, 민수 거.
아, 오늘 연습 경기 뛰기 힘든데, 오늘?
어?
너무 힘들어.
왜?
그냥 섭지근한데?
바람도 불고 좋구만, 날씨.
지금 날씨가 너무 무거운 것 같아.
안 보여, 안 보여.
뭐 했는데, 어제?
뭐 안 했어?
어. 뭐 했어? 술 마셨어?
어, 술 안 먹었어. 나 요즘 술 끊었어.
뒤 보고 하자, 뒤 보고. 민수야.
마무리해도 돼. 그냥 세게 때려.
머리만.
시간 말 안 해줬네요.
여유 있어 지금.
2분!
심판 제대로 안 볼까?
이거는 다 같이 하는 거야. 너가 했어야지.
압박부터. 지우야, 거기만 잡아, 거기 잡아, 앞에.
나이스, 잘 죽었다. 아.
오케이.
어.
오,
벽 써, 벽 써.
어?
파울은 아닌데.
나는, 그래.
방금 끄는 거지?
그냥 해. 어.
아, 심판이 이렇게 줏대가 없어!
그냥, 아, 인정하니까.
벽 써, 벽 써.
인정하면 인정해줘야지.
심판이 이거 뭐,
여기 내가 너부터, 준민아, 너부터. 그 공간만 막아.
자기 주관으로 봐야지.
뒤에 거기 공간, 거기만 막아. 안 뚫리게.
야, 홈하고 어웨이가 왜
붙으라고 둘이.
누가 홈인데?
있는데, 어? 말, 목소리 큰 사람.
오케이, 거기만 막으면 돼.
왜 홈이야? 응원 열심히 하니까 목소리 크니까, 어?
응원 아무도 안 하는구만.
컷, 컷, 차이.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네.
우리 앞에 가, 앞에 가. 올라가야지. 한 명 올라가야지.
아, 승환이 요새 의욕이 좀 넘치는데?
없잖아, 공격수. 따라가, 따라가.
열심히 하네.
벌려, 벌려. 뒤 벌려. 나 지금 뒤 봤다. 아, 나한테 벌려, 벌려, 벌려. 나와. 다시.
승환이 거의 여기 팀인데?
상이야, 상이야.
창희야, 카, 카.
가운데 넣어줘.
아, 오, 다행이다. 다리
다리
때려.
길어.
길다.
역시 다리 길어야 돼.
아이고.
아,
저기 부드럽게 돌았어야지. 양훈이 형처럼.
사이드 오른쪽에 나 있어.
그니까.
가운데만 봐줘.
아, 오늘
민수 뛴다, 민수야, 뒤.
지현이 형네 팀이 거의 1등 하던데.
오늘 가만히 있어.
지현이 형 성적 보면 거의 다 1등이야.
1대 0대 0인가?
어, 그럼.
PK. 제가 부를게요.
아, 그러면 먼저 좀 쳐라.
민수야, 지우 먼저 찾게. 오, good.
내가 막아야겠네.
아, good.